선생님들, 제가 이렇게, 아이고, 아니 끝까지 나와야지. 야, 이렇게 그만두면 안 돼. 오늘 방송 망친단 말이야. <laughs> 나 오늘 방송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했어요. 저 했어요. 저 했어요. 했다고요.
펭아, 여러분, 요즘 같은 시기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몸도 마음도 지치는 요즘이잖아요. 그래서인지 에너지가 자꾸 떨어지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이 바로 재충전인 것 같습니다. 이거 쉬면서 몸도 충전하고, 좋아하는 걸 하면서 마음도 충전하고, 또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도 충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충전 도구들을 구경하시지요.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팽파! 끝!
안녕하세요. 퍼즐플러스의 퍼플입니다. 네, 오늘 방송을 위해서 펭수가 <laughs> 특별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인사 잘 나누셨나요? 펭수가 얘기를 했듯이 요즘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충전을 좀 하실 수 있는 도구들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짜잔!
<laughs> 바로 펭수 배터리입니다. 네, 충전하는 도구들이죠. 지금 5개가 있는데 제일 먼저 뜯었던 배터리는 바로 이 펭수 배터리입니다. 제일 기본형이죠. 5000mAh가 되어 있고요. 기본형 한번 보시면 머리에 구멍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고리를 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메고 다니기에는 좀 무게감이 있어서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본형 펭수 이런 배터리이고요. 요거는 해바라기 펭수예요. 네, 이 케이블이 저는 너무 좋아요. 세 가지 충전 도구가 있어가지고 참 생각보다 유용하고 실용적인 겁니다. 요거 한 줄만 가지고 다니면 웬만큼 이렇게 충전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일어나라 해바라기 펭수. 자, 이거 너무 예쁘죠?
해바라기 펭수입니다. 여러분, 댓글로 제 칭찬 좀 해주세요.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너무 귀엽죠, 애들 둘이. <laughs> 이 재질도 고무 재질이어서 느낌이 좋고 진짜 예뻐요, 여러분. 실사용을 진짜 저도 아직 해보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충전 포트가 밑에 있어서요. 똥구멍에 <laughs> 이렇게 두 명 잠시 나란히 놔두고요.
구독, 좋아요.
다음은 네, 자, 발레하는 펭수죠. 발레펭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박스 열면 이거 <laughs> 여기도 발레펭. 너무 예뻐. 이게 너무 안 예쁩니까? 아, 이게 너무 예뻐요. 이야. 어머, 이거 너무 예뻐. <laughs> 이거 너무 예뻐요. <laughs> 아, 예뻐라. 예뻐라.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예, 좀 더 뚱뚱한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거 확실히 좀 크긴 크네요.
치마 밑에는 아무것도 없지롱. <laughs>
으하하하하. 너무 예뻐요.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라고 하셨네요. 저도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오, 덩치도 <laughs> 좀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쁘죠, 얘들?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어떻게 쓰니? 아, 진짜. 발 만지면 느낌이 고무고무해가지고, 아, 너무 좋아요, 느낌이. 그리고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펭수 생일 에디션 배터리입니다.
Happy birthday 펭수.
예쁘죠? 이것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이거 봐! 어머, <laughs> 죄송합니다. 소리 질러가지고. 어머, 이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야, 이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예, 아, 미안해. 아, 너도 예뻐. 너도 충분히 예뻐. 너도 충분히 예쁜데, 잠깐만. 네. 생일 펭수. 너무 예뻐요. 생일 파티하는. 리본도 있고. 우와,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펭수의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예쁘다 펭수야. 그렇죠? 저도 제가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야, 이 모자, 꽃갈 모자. 이거 벗겨지나? 괜히 벗기다가 <laughs> 또 부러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요거는 무선 충전기예요, 여러분. 무선 충전 패드인데요. 요거는 제가 <laughs> 배송비를 아끼려고 두 개를 샀어요. <laughs> 차라리 배송비를 내지, 바보같이. 고속 충전기인데요. 초고속 무선 충전 패드고요. USB-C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안전을 위한 뭐 기능이 있다고 하고요. 여러분, 이거 너무 예뻐요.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여기 어떻게 충전하니? 야, 이거 대박인데? 요 이제 케이스를 벗겨서 이렇게 올리면 충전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재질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고무고무하고요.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납작해가지고 두께도 별로 안 두꺼워요. 그래서 이렇게 탁 놔두고 충전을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충전하는 겁니다. 네, 좋죠? 와우. 요거는 얼굴형이고요. 좀 두께가 있는 것 같아요. 9700mAh여서 제가 알기로는 안에 파우치도 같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gasps> 우와, 이거 너무 큰데? 왜 이렇게 크지, 이거? 이거 어떻게 들고 다니죠, 여러분? 너무 커요, 생각보다. <gasps> 여러분, 이거 <laughs> 뭐야, 햄버거야, 이거 뭐야?
야, 이거 햄버거 아니야, 햄버거? 여러분 너무 커요. 잠깐 냄새 좀 맡을게요. 아, 고무 냄새는 좀 실리콘 냄새는 나는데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어요. 오, 지퍼, 우와, 장난 아닌데? 그리고, 아, 오, 야, 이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두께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겉은 플라스틱이고요. 이게 너무 예쁘죠? 플라스틱이에요. 이거 펭수 케이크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파우치 자세히 보여드리면 몰랑몰랑한 재질입니다.
누르지 마, 나 누르지 마.
펭수를 이렇게 넣어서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 야, 이거 너무 장난 아닌데? 우와.
우와, 팽아, 안녕하세요.
이거 너무 예쁘죠? 우와, 장난이 아닌데요? 이렇게 우리 삶에 충전해야 될 물건들을 충전할 수 있는 모든 도구들을 이렇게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굿즈는 돈으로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계산하면 절대 안 돼요. 계산하면 인생 피곤해집니다. 그냥 즐기셔야 돼요. 가격 생각하지 말고 일단 즐기셔야 돼요. <laughs> 가격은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덕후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기본형 펭수입니다. 팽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기호 1번입니다. 1번, 기호 1번 기억해주세요. 저는 기호 2번입니다. 해바라기 펭수 좋아한다 그랬잖아. 나 투표해 달란 말이야. 어우, 내 꽃도 보여줘야지. 꽃 투투투. 예쁘죠? 와우. 저는 오늘 기호 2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기호 3번입니다. 어때요? 예쁘죠?
저는 발레를 아주 좋아한답니다. 룰루랄라라 룰루랄라라. 발레를 좋아해요. 저와 함께 Shall we dance? Shall we dance? 저는 오늘 기호 3번. 저는 기호 4번입니다. 크크. 생일 파티를 위해 준비된 펭수. 기호 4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4번 이따가 투표할 거죠. 4번 이거 투표해야 돼 이거. 4번 나 한정판이라고. 다른 건 아직도 구매할 수 있지만 이건 한정판이에요. 기호 4번 투표해 주세요.
저는 납작입니다. 저는 아주 납작해요. 전기가 필요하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누워서 쉴 수 있는 충전 도구입니다. 리미티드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언제든지 살 수 있는 저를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매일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을 저 얼굴에 올려만 주시면 언제든지 충전을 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왕 펭수예요. 저는 앞에 번호 기호 말 안 하고 갔네, 쟤. 쟨 5번이고요. 쟨 6번이에요. 저 아주 실용적인 놈이랍니다. 아하하하하하. 저 6번 뽑아주시면, 정말 비싼 몸값 잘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6번입니다. 저 기호 6번이에요. 저는 분신술도 쓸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laughs> 자, 나와라 내 분신. 오, 네, 저는 6-1번이에요. 6-1번. 6번 형님 안에서 살고 있어요. <laughs> 형님, 아이고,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아유, 그래. 이거 <laughs> 무섭다니, 이거 무섭다니, 무섭다니. 어? 내 얼굴이 무서워? 어? 내 얼굴이 무서워? 6번 우리 형제 사랑해주세요. 6번입니다. 6번입니다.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뭐가 제일 마음에 드시는지 한번 여러분들 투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호도를 한번 알아보고 싶어서. 요거는 1번 기본형입니다. 그리고 요건 2번 해바라기 펭수고요. 요거는 3번 발레 펭수, 4번은 생일 펭수, 요거는 무선 충전 패드, 이거 5번입니다. 6번은 얼굴형 6번입니다. 여러분들의 최애는 몇 번인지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양한 펭수 배터리를 모아봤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laughs> 돈질이고 어떻게 생각하면 이 소장하는 기분으로 이렇게 이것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하나 너무 예쁘고 이거는 그냥 보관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펭수 보조 배터리와 충전 도구들을 오늘 한번 모아봤습니다. 저는 사실 보조 배터리를 거의 잘 안 씁니다. 쓸 일도 잘 없고 평소에 보조 배터리를 잘 사용을 안 하는 편인데 그래도 이거는 안 사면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이게 여러분 이걸 보시고도 안 살 수 있으십니까? 저는 못하겠어요. 근데 이거는 실사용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정말로. 너무 예뻐서 그렇습니다. 분리를 한다고요? 보배? 이거 어떻게 분리를 하죠?
이걸 빼는 건가요? 설마 이거를 빼나요? 이거 빼가지고 피규어로 쓰신다고요? 어머, 그런 신박한 방법이 있네. 이거 저는 겁이 많아가지고 이거 못하겠는데? 이걸 뺀다고요, 진짜? 이거 <laughs> 해보고 싶은데 갑자기? 될 것 같긴 해요. 이거 부러지지 않을까요? 가운데를 위로 꾹. 이거 <laughs> 선생님들, 저 지금 속이는 거 아니죠? 저 속이시는 거 아니죠? 이게 빠진다고요? 나 오늘 방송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빼다가? 잠깐만. 어떻게 이게 빠져? 뭔가 부러지는 소리가 났는데? 빠지긴 해요, 진짜로? 진짜 돼요? 은색 위에 누르는 부분, 이거 바닥에 거꾸로 꾹. 아, 이렇게. 오, 어머, 여러분! 어머, 뜯었어. 이야, 했어요, 저 했어요. 오, 야, 이거 LPG 가스통이 진짜 나왔. 이야, 대박인데? 여러분, 진짜 가벼워졌어, 이제. 이제 손가락 인형 놀이를 할 수 있겠네. 이거 다 뽑아봐야겠어요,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 되나요? 될까? 한번 해볼까? <laughs> 여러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요. 아까 어떻게 했지, 내가? 아이씨. <laughs> 이거 되는 거 맞죠? 안 되나? 기본 팩만 되나요? 해바라기 팩은 안 돼? 대답 좀 해주세요, 여러분. 아, 선생님들. 제가 이렇게, 이거. 야, 이거, 비틀면서 힘을 준다고? <laughs> 여러분, 저 지금 땀나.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어떻게 하셨어? 다들? 좀 비틀비틀. 비틀비틀. 비틀비틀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제 몸이 지금 비틀거리겠어요. <laughs> 아, 제 몸이 지금 비틀거려요. 아우, 제 몸이 지금 아우, 큰일 났네. 뽕은 안 나오는데, 아우, 땀이 나라. 아휴, 이걸 해볼까? 얘는 좀 잘 되려나? <laughs> 여러분. 아니, 이건 안 돼. 아, 안 돼. 나 싫어. 아, 진짜. 발레펭 하고 있잖아요. <laughs> 가쁜 숨소리 ASMR. 할 수 있다. 오늘 하나 더 만들어보자. 오, 됐다, 됐다. 발레펭 됐어. 발레펭 됐어요. 여러분, 되었습니다. 지금 똥 나오고 있는 중 같아요. <laughs> 조금만 더 해보자. 얘들아, 조금만 더 해보자. 큰일 났어. 중간에 끼었어. 아, 이럴 때 제일 힘든데? 이거 안 나오고 찝찝하잖아, 여러분. 이거 비데로 써야 되는데. 아니, 끝까지 나와야지. 야, 이렇게 그만두면 안 돼. 오늘 방송 망친단 말이야. <laughs> 아, 안 돼. 야, 변비가 좀 심하네, 얘는. 지금 큰일 났어요, 여러분. 변비가 좀 심해요. <laughs> 예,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야, 이거 관장도 안 되고 다시 집어넣어야 되나? 와, 다시 해볼게요. 어머, 발레펭 변비가 지금 심해졌어. 아우, 나. <laughs> 아, 정말. 잠깐 일어나야겠어.
자, 진짜 제가 똥 싸겠어요, 지금. <laughs> 여러분, 나 미치겠어. 아, 진짜. 아, 포기합니다. 아, <laughs> 정말 찝찝합니다. 아, 너무 찝찝한데, 이거? 반쯤 나왔단 말이죠. 아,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아니, 이게 이까진 잘 나오거든. 이까진 잘 나오거든요. 근데, 똥을, 오, 됐어, 됐어. 여러분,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옵니다. 나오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됐어. 됐어. 여러분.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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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아, 네. 순산하셨습니다. 순산하셨어요. 라마즈 호우. 네, 습습하하. 네. 축하해주세요. 제가 순산했습니다. 몸이 가벼워졌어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펭수 보조 배터리 종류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는데요. 가장 마음에 드시는 배터리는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의 최애 배터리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펭수 굿즈들 여러분들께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You can puzzle, let's puzzle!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